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네.
좋은 소식이 있다고.
어, 물론 좋은 소식 있죠. 어, 신나 죽겠어요.
네, 말씀해 주세요.
지금부터 막 신납니다. 제가. 왜 그러냐면 올해 이제 가을 맞이, 신사맞이. 음, 이천십구 년 양력으로 시월 이십일 일요일이에요. 저희는 이제 일찍 시작하죠. 이제 모든 분이 오셔서 많은 복을 가지고 가시고 또 근심도 털어놓으시고 행운도 받아가시고 복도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어디서 하냐고요? 우리 여기 인천 서구 마전동 팔구사 다시 사 번지 이화정사 신당에서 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참석하셔도 돼요. 누구나 다 오셔서, 어, 그날 하루만큼은 손이화 시-, 신명께서 노시는 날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내굿을 한다 하는 마음에서 참여 부탁드립니다. 그때 만나요.
네, 선생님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